충성TV 자, 즉석 땡초 계란말이랑 자, 땡초 홍합 부추전이 돌아와가지고 지금 즉석에서 하는 거를 잠깐 영상으로 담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땡초 홍합 부추전을 지금 자, 반죽을 해서 지금 후라이팬에 이렇게 올려가지고 노랑노랑 바삭바삭하게 지금 굽고 있는 과정입니다. 자, 여기는 계란말이, 땡초 계란말이가 좀 들어왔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한번 익으면은 자, 감아가지고 다시 당겨가지고 한 번 더 해야 대양 땡초 계란말이가 되겠습니다. 자, 땡초 홍합 부추전 일단은 후라이팬에서 먼저 한번 돌려서 지금 굽고 있는 과정입니다. 자, 땡초 계란말이 일 차로 자, 감아가지고 당겨가지고 한 번 더 붓습니다. 그래야 대양 땡초 계란말이가 되기 때문입니다. 자, 땡초 홍합 부추전 자, 돌려가지고 이제 마무리 단계에 있습니다. 자, 접시에 좀 이따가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랑노랑 바삭바삭 땡초 홍합 부추전입니다. 자, 배달 나가기 위해서 큰 타원형 접시에다가 자, 땡초 홍합 부추전을 담았습니다. 자, 두 번 말았기 때문에 대양 땡초 계란말이가 완성됐습니다. 자, 도마에 올려가지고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도마에 올려가지고 대양 땡초 계란말이를 지금 이렇게 잘랐습니다. 자, 배달이 들어와서 대양 땡초 계란말이 한 접시랑 자, 땡초 홍합 부추전 두 장을 자, 배달에 와가지고 바로 즉석에서 제가 만들어 가지고 하는 과정을 영상으로 한번 담아 봤습니다. 아, 맛있겠습니다. 노랑노랑 바삭바삭 매콤합니다. 충성티비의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